지금 이 순간 당신은 편안하게 살고 있나요? 남들 보기에 부족한 것 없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자주 불안해지지는 않으십니까? 아직 큰 병도 없고 집도 있고 자식들도 다 제 몫 하며 사는데 왜인지 모르게 앞날이 편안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이 느낌이 있다면 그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노년의 상팔자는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행동들로 조용히 천천히 망가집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기다가 나중에 가장 후회하게 되는 노년의 상팔자를 망치는 행동 다섯 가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매일 노년에 잘 사는 법 알고 가세요. 겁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듣고 피하시길 바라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노년에 들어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아직 멀쩡한데 스스로를 너무 빨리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설 나이가 아니라고, 괜히 말 얹었다가 민폐만 된다고, 젊은 사람들 앞에 끼어들면 안 된다고 입을 닫고 한 발 뒤로 물러섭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조용히 살다 보면 처음에는 마음이 편해진 것 같지만 어느 순간부터 내 의견을 묻는 사람이 사라집니다. 내가 결정할 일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나는 아직 살아있는데 내 인생에서 빠져나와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노년의 상팔자는 조용히 산다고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내 인생의 자리에 앉아있을 때 지켜집니다. 또 하나 상팔자를 망치는 아주 흔한 행동이 있습니다. 자식 문제입니다. 자식 인생에 끝까지 관여하는 것도 문제지만 반대로 모든 걸 자식에게 맡겨버리는 것도 같이 위험합니다. 이제는 자식이 다 알아서 한다며 병원 갈지 말지, 이사할지 말지, 돈을 어떻게 쓸지까지 자식에게 묻고 결정받습니다. 처음에는 편합니다. 머리 쓰지 않아도 되고 책임질 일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점점 작아집니다. 내 삶인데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는 사실이 조용히 자존심을 깎아먹습니다. 노년의 상팔자는 자식에게 기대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자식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때 오히려 오래 유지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 행동 하나 때문에 노년을 힘들게 만듭니다. 바로 돈 이야기를 끝까지 안 하려는 태도입니다. 돈 얘기하면 속물 같아 보일까봐, 자식이 부담스러워할까봐, 괜히 관계가 틀어질까봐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돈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 문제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그대로인데 혼자만 속으로 삭히게 됩니다. 병원비가 부담돼도 괜찮다고 말하고 생활비가 빠듯해도 참습니다. 그러다 보면 돈 쓰는 것 자체가 눈치가 됩니다. 노년의 돈이란 사치가 아니라 선택권입니다. 돈 이야기를 피하는 습관은 노년을 고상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노년을 조용히 궁지로 몰아넣습니다. 또 하나, 노년의 상팔자를 무너뜨리는 행동은 몸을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것입니다. 아프면 늙어서 그렇다고 넘기고 움직이기 싫다고 가만히 앉아 지냅니다. 하지만 노년에 몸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삶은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내 발로 화장실을 못 가면 그 집은 감옥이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 손으로 밥을 못 먹으면 그 돈은 그림의 떡입니다. 노년의 상팔자는 젊은 사람처럼 건강해서가 아니라 내 일상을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몸을 끝까지 지켜냈을 때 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무서운 행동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쓸모없는 사람으로 여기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제는 사회에서도 끝난 사람 같고 가족에게도 도움이 안 되는 존재 같다고 자기 자신을 평가절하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가치는 일하지 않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노년의 상팔자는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노년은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누구 눈치 안 보고 내 하루를 내가 설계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순간 상팔자는 지옥으로 바뀝니다. 노년의 상팔자는 운이 좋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큰 재산이 있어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작은 태도, 아주 사소한 선택들이 하루하루 쌓여 만들어집니다. 너무 빨리 내려놓지 않는 것, 자식과 거리를 지키는 것, 돈 이야기를 숨기지 않는 것, 몸을 끝까지 챙기는 것, 그리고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 이것만 지켜도 노년은 최소한 지옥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아직 결정할 수 있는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이미 상팔자에 가까운 삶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을 내가 살고 있다는 감각을 끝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그 감각을 지켜낸 사람이 노년에 끝까지 웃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식만 잘 키우면 인생은 성공이라고. 아들, 딸 명문대 보내고 의사 만들고 변호사 만들면 그 집 노후는 걱정 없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그 말이 얼마나 허망한 이야기인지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자식이 잘 되었다고 해서 부모의 노후가 저절로 편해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식이 잘 될수록 부모의 말년이 더 외롭고 더 초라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이야기, 그러나 속으로는 모두가 알고 있는 이야기, 자식 잘 키워도 말년이 불행해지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탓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식을 미워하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현실을 똑바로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 우리는 자식 키우느라 모든 걸 걸었습니다. 내 인생은 뒤로 미루고 자식 학원비, 등록금, 결혼 자금까지 내 한 몸 갈아 넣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식이 잘 되는 게 곧 내 인생의 보람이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노년에 들어서서 조용히 뒤를 돌아보면 그 믿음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식은 잘 컸지만 정작 나는 내 노후를 준비하지 못한 채 늙어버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식의 성공이 부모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의사고 변호사면 돈도 잘 벌고 여유도 있을 것 같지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요즘 자식들은 자기 삶 하나 감당하기도 벅찹니다. 집값은 비싸고 아이 키우는데 돈이 끝없이 들어갑니다. 직장에서는 늘 불안하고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압박 속에 삽니다. 그런 자식에게 부모의 노후까지 기대는 순간 관계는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자식은 효도가 부담이 되고 부모는 미안함과 서운함 사이에서 스스로를 깎아내리게 됩니다.
처음에는 바쁘면 괜찮다. 나야 뭐 혼자 잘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반복될수록 부모의 마음은 점점 말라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식이 잘 될수록 부모가 설 자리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어릴 때는 부모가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결정의 주인이 부모였고 집안의 중심도 부모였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성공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자식은 자기 세계가 생기고 부모는 그 세계의 방문자가 됩니다. 아들 집은 아들의 집이 아니라 며느리의 생활 공간이고 딸 집은 딸의 집이 아니라 사위의 영역입니다. 그 공간에 들어가는 순간 부모는 자연스럽게 조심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괜히 눈치가 보이고 냉장고 문 여는 소리 하나에도 신경이 쓰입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면 참을 만하지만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사람의 존엄이 무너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식이 있어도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은 자식이 있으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년의 가장 깊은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 놓고 기댈 사람이 없어서 생깁니다. 자식은 부모의 외로움을 끝까지 책임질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자주 옵니다. 전화도 자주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빈도는 줄어듭니다. 그건 자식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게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집니다. 기대가 쌓이면 서운함도 쌓입니다. 그리고 그 서운함은 어느 순간 말로 표현되지 못한 채 마음속에 굳어버립니다. 네 번째 이유는 자식이 잘 되면 부모가 돈 이야기를 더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자식이 잘 될수록 부모는 더 돈 이야기를 못합니다. 너는 돈 잘 벌잖아. 이 말이 부모 입에서 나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용돈 한 번 받는 것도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매달 받는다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통장 잔고를 보며 혼자 속을 태웁니다. 자식에게 말 못하고 병원도 미루고 약도 줄입니다. 이게 바로 자식 잘 키운 부모가 조용히 무너지는 방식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내 집이 있어도 내 삶의 주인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 집에 들어가 사는 순간 그 집은 더 이상 내 집이 아닙니다. 방 하나를 얻어 살 뿐입니다. 그 방은 내 공간 같아 보여도 언제든 비워줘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불안감은 사람을 작게 만듭니다. 말도 줄이고 표정도 줄이고 존재감도 줄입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이 짐처럼 느껴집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몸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하면 모든 관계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불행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몸의 작은 이상에서 시작됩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쑤시고 손에 힘이 빠집니다. 처음에는 늙어서 그렇지 하고 넘깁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혼자 해결하던 일이 혼자서 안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부터 부모는 보살핌의 대상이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매일의 돌봄은 부담이 됩니다. 그 부담은 말투에 묻어나고 표정에 드러나고 관계에 금이 갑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나는 아직 괜찮다는 착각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오겠어. 하지만 노후의 문제는 괜찮을 때 준비하지 않으면 괜찮지 않을 때는 이미 늦습니다. 노후의 불행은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만 가혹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식 잘 키운 것, 분명 대단한 일입니다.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내 노후를 맡겨서는 안 됩니다. 노년의 행복은 자식의 성적표가 아니라 내 삶의 조건에서 결정됩니다. 내 집이 있는지, 내가 마음대로 숨 쉬고 마음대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매달 들어오는 나만의 돈줄이 있는지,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쓸 수 있는 돈이 있는지, 혼자서도 하루를 채울 수 있는 시간과 취미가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내 몸이 아직 내 말을 들어주는지, 이 네 가지가 노후를 결정합니다. 자식은 노후의 보험이 아닙니다. 동반자도 아닙니다. 자식은 자식일 뿐입니다. 이 현실을 받아들일 때 오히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더 편안해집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서운하지 않고 의존하지 않으면 당당해집니다. 오늘 하루 내 발로 걸을 수 있었다면 그건 큰 복입니다. 내 손으로 밥을 먹고 내 힘으로 화장실을 다녀왔다면 그건 기적입니다. 내 집에서 내 리모컨을 들고 내가 보고 싶은 티비를 봤다면 그건 성공한 인생입니다. 자식 잘 키운 인생도 훌륭합니다. 하지만 나 자신을 끝까지 지켜낸 인생은 그보다 훨씬 위대한 인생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조금 불편하셨다면 그건 아직 준비할 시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부디 자식 인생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는 내 인생의 말년을 조용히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무탈하게 보낸 나 자신을 꼭 한번 칭찬해 주십시오. 그게 진짜 잘 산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